자, 오늘은 여기 현장이 김포입니다. 김포 농가에 그 농산물 저장할 저온 저장고를 만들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한 두 평 정도 됩니다. 지금 판넬을 지금 용달차에서 내리고 있네요, 지금. 아니, 오늘은 날씨가 참 좋습니다. 자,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자, 저온 저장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초 조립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아연 각재 파이프로 튼튼하게 만들 겁니다. 지금 전경조를 하고 있네요. 자, 바깥에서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자, 내부 유니트 쿨러에 팽창변, 전자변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미리 용접을 해서 만들어서 어, 부착을 하겠네요. 자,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이 레이저 레벨기를 켜놓고 수평을 잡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기초가 튼튼해야지 오래 가고 어, 판넬에 틀어짐이 없습니다. 이 작업을 잘 해야 됩니다. 자, 이제 판넬을 조립을 했습니다. 자, 외부 모습이고요. 내부는 이렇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쿨러가 달리겠죠. 네, 도화가 위치해 있고요. 자, 이건 기압 조정변입니다. 그 내부 압력하고 외부 압력하고를 일정하게 맞춰줘서 사고가 나지 않게, 또 도화가, 도화 캐치가 이상 없이 잘 작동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판넬 실리콘 작업하고 냉동기 설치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 했다고 생각하시는 분 많으시는데, 자, 이제 삼분의 일 작업 끝난 겁니다.